보도록 하겠습니다. DNA는 네 가지 염기인 아데닌, 티민, 사이토신, 구아닌으로 구성되고 RNA는 네 가지 염기인 아데닌, 우라실, 사이토신, 구아닌으로 구성됩니다. DNA로부터 RNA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아데닌은 우라실로, 티민은 아데닌으로, 사이토신은 구아닌으로, 구아닌은 사이토신으로 대응되어 전사되게 됩니다. 주어진 문제에서 DNA 염기 서열이 A, T, C, G, G, C, T, A로 주어질 때 전사된 RNA 염기 서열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1대1로 대응돼서 변화가 생길 때에는 dictionary 구조를 사용하는 것이 문제풀이에 적합합니다. DNA에서 RNA로 변환되는 과정에 대응되는 것들을 dictionary로 정리하겠습니다. DNA의 아데닌, A는 RNA에서 우라실로, DNA에서 티민은 RNA의 아데닌으로, DNA의 사이토신은 RNA의 구아닌으로, DNA의 구아닌은 RNA의 사이토신으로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dictionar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현재 DNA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주어진 DNA 염기 서열을 문자열로 작성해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DNA로부터 전사되어 나오는 RNA를 만들기 위해 먼저 빈 문자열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DNA 염기 서열에 있는 문자를 하나씩 가져와서 변환을 해서 RNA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어있는 문자열에다가 dictionary에서 D, DNA 염기서열 알파벳 하나를 키로 놓아서 value를 가져온 다음 RNA에 추가해주면 RNA가 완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게 되었습니다.